오, 역시 정방폭포 어디 안 가? 유리야, 우리 어디 왔어? 우와, 날씨 좋다, 그지? 우와, 하리 이거 화면 봐봐. 제주도 같지? 제주도 같지? 맞아, 여기 제주도야.
응.
정방. 우리 정방폭포 왔어요.
응.
응, 표 사러 가야지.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네. 우와, 나무 멋있다.
응.
우와, 폭포 보인다, 그지?
응.
우와. 유리야, 저 폭포가 바다로 떨어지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폭포래요. 네네.
저기 뒤에.
고맙습니다. 우와, 바다다, 그지? 바다. 오늘 바람도 없고 좋다. 유리야, 바다 봐.
되게 맑다.
우와.
너무 안 좋아.
내려가자. 가자. Oh my God. 우와. 하이리 바다 보여요? 바다. 응? 이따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냐?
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. 그냥 내려가야지.
올라올 때는 카메라만 안 들고 오면 돼. 그늘져도 좋네. 그늘이라 좋은데.
방콕인 것 같아?
응? 방콕 같아?
방콕? 갑자기 방콕?
와, 여기 앉아서, 여기 대박 포인트.
어.
예쁘다.
의자에 앉으면 바닷가가 이쁘잖아.
뭐야? 응.
그늘이고. 숨겨진 포인트. 유리야, 아빠 안녕.
아빠 봐봐.
오차, 아빠 안고 갈 거야.
너 많이 내려온다.
으이차.
응.
와, 10년 만에 온다.
10년 만이야? 여기 와본 적 있어. 아, 나 어렸을 때 왔다.
하인이 4살, 5살? 그때쯤 왔었는데?
아, 30년 됐네.
오, 역시. 정방폭포 어디 안 가?
이거 소름
멋있지? 한라산에서 내려온 물이 지하에서 뭐 몇백 년을 머금는다고 그래요. 그래서 비가 안 와도 이렇게 정방폭포는 물이 계속 내려온다고 합니다. 동네 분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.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요. 이렇게 물이 흘러서 바다로. 유리 뭐예요? 유리 돌 던질 거야. 나무야. 던져요. 옳지. 아이, 잘하네.
다음 우리 아빠 봐, 아빠 봐. 수영하는데 던져야지. 물에 던져. 풍덩. 물에 풍덩. 아이, 잘하네.
옳지, 잘한다.
아니야, 올라가, 올라가.
발 담그니까 어때?
아, 시원한데.
시원해?
물에 있으면 너무 추울 것 같아.
<laughs>
그러고 한 2분 정도 더 있으면 진짜 발 너무.
큰딸 여기 좀 봐요. 사진 찍어줄게. 오케이, 잘 나온다.
아빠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만져봐, 되게 시원해. 만져봐.
어?
만져봐, 되게 시원해.
어우, 아우, 야. <laughs> 아야, 하지마, 하지마. 폭포 소리가 멋있다. 아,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. 잘 왔네, 오늘. 아, 바람도 시원합니다. 폭포 때문에.
이쪽으로 올라오다가 명당자리가 있어요. 여기 앉으면 바다를 한동안 볼 수도 있고, 여기 밑에 멍게 뭘 팔지? 멍게는 보이고 소라 보이고 이런 것들을 파네요. 비싸겠지? 아, 여기 앉아있으면 좋네.
어.
간다. 아빠 응원해줘. 영차.
아빠 화이팅!
영차. 영차. 이게 아빠 괜찮아. 자, 하이, 해준다.